I'm okay.
お客様にご案内いた
2년 7개월. 이야, 이씨, 여기 오는데 그렇게 오래 걸린 거야.
좋지.
좋아. 아, 진짜 왔다. 드디어 왔다. 진짜.
3월에 이런 느낌, 이 기분이었어.
<laughs> 진짜 왔어. 헤헤헤헤.
기다릴게.
어딨냐?
앞에 있네. 난 딱 보이는데?
아, 있다, 있다. <laughs>
<laughs> 딱 보이는데?
안녕, 오랜만이다. 아, 저기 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같은 날 와가지고. 안녕, 안녕, 안녕.
고모, 고모. 인사해봐. 안녕하세요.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이리로 가버리네? <laughs>
아니, 고모 손 잡아보자. 고모 손 잡고.
싫어?
아, 엄마 손도 잡아, 그러면.
어, 싫어, 싫어. 알았어. <laughs> 아직 친해지기 전이니까. 깨네. 어? 고모랑 신발 비슷하다.
고모 신발 어딨어?
신발 비슷하지?
저기 있어?
<laughs>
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어, 고모 하나 주세요. 해.
뭐? 이거 달라고? 야, 무거운데?
저 2리터짜리도 들어요.
무거워요. 아, 진짜?
물. <laughs> 물 2리터.
<laughs> 내가 너무 너를 너무 너무 애기로 봤다.
<laughs> 페트병 들어요. <laughs> 이거, 예.
곰표랑
짜자. 뭐야, 진라면?
진라면이야, 진라면.
아, 이게 있었구나.
곰표, 곰표.
하나 줘? 승환이 줘?
인가? 스페어민트 맥주? 오케이. 이거. 오.
이게 난 제일 맛있어. 막걸리는 종류 엄청 많아.
진짜? 그럼 나 보자.
가서 보던가.
가반바?
아, 뭔가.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. 성환이가 하나 추가. <laughs>
그 도수에 비해 엄청 부드러워.
저거 하나 사볼까? 고모가 너한테 술부터 알려주는구나. <laughs> 왔습니다요. 옵니다요.
윤영주가 오냐?
왔어요.
우리 성환이가 오냐?
아야, 나도 왔어.
할머니.
나 왔어요.
자, 한번 만나보자.
아, 왔습니다.
잘 왔다.
수고했네.
왔다 왔다 왔다.
수고했다. 다들 멀리 갔다 오느라고.
네. 이거 여기 안에 뭐 있을까? 이거 봐라.
우와.
손 더. 어머, 그 뭐야?
오.
엄마.
이거 뭐야?
베베. 아이고.
아이고.
어머. 성환이 거네.
아, 좋다.
좋아한다.
어, 좋아하네.
아이고 아이고. 오늘 처음으로 저렇게 웃은 것 같은데 나한테. <laughs>
고모가 너 준대 다시 또.
이거 뭘까? 이거 뭘까?
뭘까요? 성환이 너 준대.
그래, 넌 이제 나한테 오게 돼 있어 이제.
뭘 준대? 어?
이게 뭐야? 어이구.
오, 선물이네.
기다려봐라, 기다려봐라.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처음으로 나한테 뭐 해달라고 그러네. <laughs> 짜잔. 짜잔.
우와.
이거 뭐야? 이거 조립을 해야 되는구나. 고모가 이거 조립해줄까? 응, 알았어, 기다려봐.
설명서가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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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빠, 여기, 여기. 됐어.
오케이.
3번.
3번,
응, 됐다.
5번.
이게 아닌가 보네? 이게 이건가?
됐다.
됐다, 됐다. 들어가는 거.
성환이 봐.
이렇게 해서
완성했대.
윤성한 푸 있네. 아기곰 푸.
기름.
그래, 이 핑크빛이 돌아야 맛있는 부분이지.
젓가락이야.
오, 치킨도 있다.
오랜만에
젓가락이야.
처갓집.
우와.
<laughs> 맛있겠다.
이거 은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어, 뜨거.
이건
기름
아, 뜨거.
양념인데
넘어진다.
아, 뜨거.
성환이 의자.
우와.
야, 이 콜라는 또 왜 갖다 놨냐?
응.
먹다 아니면은 훅 가.
이거는 뭐야? 성환이 거야?
네.
그럼 맥주 잔이 있어야지.
엄마 한 잔.
좋아가지고.
예.
자,
자,
자, 수고하고.
영주 시간 축하하고 다 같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.
짠.
아이고, 아이고.
고모도.
고모 고모에서 끝났어?
<laughs> 고모도.
고모짠, 고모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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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예.
아이고, 쳐다보고 야.
<laughs>
어?
자, 먹어보자.
아니 고모 줘.
고모도.
아니 고모.
I still remember where we were standing when the world stood
두 개는 안 주고.
고모.
still.
하나만 주는 거야? 어?
Everything was an open canvas that
<laughs>
고모는 조각을 딱 주네.
we could fill.
어유, 감사합니다.
And we're on our way. Come what may, who knows what we're gonna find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이제 승환이 먹어. 이제 승환이 먹어야지.
I still remember where we were standing, and I always will. You're the feeling in my soul. Every sunrise turns to gold. You're the reason I will never be alone. You are my home. There's a magic that we discover.